하나님께서 74명을 산으로 부르셨다고 하셨죠. 74명은 어제 나온 것처럼 오늘 또 나옵니다. 9절에도 똑같이 나오는데요. 모세와 아론과 나답, 아비후 그리고 70명의 장로들. 이제는 우리 이 사람들 누군지 다 알죠. 나답과 아비후가 누군지도 알죠. 나답과 아비후는 아론의 네 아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중에서 넷 중에 첫째와 둘째. 그렇게 74명을 부른 다음에 산에서도 또 중간쯤에 그들을 남겨놓고 모세 혼자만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죠. 그래서 모세만 따로 또 올라가죠. 이렇게 74명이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어떻게 됐느냐? 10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74명이 하나님을 봤죠. 하나님을 봤는데 어떻게 표현하냐면 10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여기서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는 것들이 있죠. 하나님을 보면 어떻게 되느냐? 성경에서 하나님을 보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보면 그 자리에서 죽어야 되잖아요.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본 존재들이 성경에 세 번 나오거든요. 세 번. 성경에 세 번 하나님을 본 경우가 나오는데 오늘 이 경우가 하나님을 본 겁니다. 74명이 하나님을 봤죠. 두 번째는 어디 나오냐면 이사야에 나옵니다. 이사야에서 이사야 6장에서 뭐라 그러냐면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백성 중에서 거룩하신 만군의 하나님을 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사야도 하나님을 본 겁니다. 그래서 나는 망하게 됐다고 얘기한 겁니다. 왜냐하면 죽을 것이 뻔하니까요. 하나님 살려두셨죠. 세 번째 하나님을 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요한계시록의 저자인 요한이 하나님을 봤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표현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오늘도 그렇고 오늘 본문도 그렇고 이사야도 그렇고 요한도 그렇고 하나님을 다 봤는데 이사야는 하나님을 보고 나서 내가 망하게 됐다고만 얘기했지 하나님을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모습인지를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은 뭐라고 기록하나요? 하나님 뭐라고 기록하죠? 하나님의 모습을 기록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봤으니까. 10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을 기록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다시 보세요. 뭘 기록했나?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하나님을 기록한 게 아니라 뭘 기록했어요? 그의 발 아래. 하나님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한 것. 그래서 하나님을 봤으나 하나님을 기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습을 기록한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마지막 요한계시록의 저자인 요한이 뭐라고 기록했을까요? 요한계시록 3장, 4장을 한번 가볼까요? 성경 맨 뒤에 요한계시록 4장에 하나님을 본 요한이 기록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신약성경 403페이지. 자, 요한계시록 4장 3절만 보시면 되는데 2절을 먼저 보세요. 2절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말했죠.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다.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록했어요. 3절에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았다. 그리고 뭐라 그랬냐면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이렇게만 기록했어요. 자, 다시요. 하나님의 모습을 뭐라, 그 앉으신 이의 모양이 뭐 같다고요? 벽옥과 홍보석. 여러분, 저 잠시 볼까요? 사람을 표현할 때 눈이 어떻게 생기고 코가 어떻게 생기고 입이 어떻게 생기고 귀가 어떻게 생기고 머리카락이 어떻고 뭐 이렇게 이게 납작하고 아니면 넓고 이가 튀어나왔고 뭐 이렇게 기록해야 되잖아요. 풍채가 어떻고. 그런데 하나님의 모습을 그렇게 기록하지 않고 다시 보세요. 3절에 앉으신 이의 모양이 뭐라고요? 벽옥과 홍보석. 무슨 말이죠? 그냥 보석으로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의 모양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모습은 보석에 쌓여 있는 것처럼, 보석의 빛이 빛나는 것처럼 보석처럼 보였지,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합니다. 얼굴은 봤으나 얼굴의 모양을 모르고 보석, 벽옥과 홍보석처럼 보였을 뿐이다. 그렇게 했고 하나님의 보좌에 무지개가 들려 있더라. 그런데 무지개는 가만히 보니 무지개가 둘러 있는데 그 무지개가 녹보석 같더라. 역시 보좌에 둘러 있는 거죠. 여러분 4절을 보세요. 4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보좌에 둘려서 24 보좌들이 또 있어요. 하나님 보좌에 둘러서 24개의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24 장로가 보좌에, 하나님 보좌. 자, 그러면 보좌가, 하나님 보좌가 가운데 있고 그 보좌에 둘러서 쭉 둘러서 24개의 보좌가 있는데 그 하나님 보좌에 하나님을 봤더니 이 보석처럼 보이는 거예요. 거기 무지개가 둘려 있고요. 그런데 그 앞에 24개의 보좌가 있고 그 보좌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금관 쓰고서 앉아있더라. 그게 다예요. 하나님의 그 위엄이 대단하죠. 24 장로가 거기에 둘러서 앉아있을 만큼 하나님의 얼굴의 모습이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본 사람은 다 죽어요. 그래서 이사야는요, 하나님의 모습을 기록도 안 했어요. 기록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기록할 수가 없으니까요. 무슨 모습인지를 몰라요. 자, 다시 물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은 보잖아요. 우리는 안 만들어도 천주교는 만들잖아요. 천주교에 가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딱 있죠. 천주교 지나가다 보면 예수님 딱 손 이렇게 딱 펴고 있잖아요. 그 예수님이 진짜 예수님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 예수님은 서양인으로 돼 있잖아요. 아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어디서 태어났어요? 이스라엘에서 태어났죠. 예수님 어디 사람이요? 중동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얼굴을 복원한 경우가 있어요. 이런저런 문헌을 가지고 성경에 예수님의 얼굴을 묘사한 거를 보고 이렇게 해놓은 게 있어요. 그걸 보면 완전히 중동 사람이에요. 이슬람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서양 사람을 해놨잖아요. 서양 사람이 만들었으니까 그거는 예수님이 아니다. 그런데 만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으로 오셨으니까요. 사람으로 오셨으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만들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모습을 본 적이 있어요? 어디서 하나님을 그렸어요? 하나님을 그린 적이 없어요. 하나님을 조각한 적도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본 적이 없거든요. 봐도 보석처럼 보이거든요. 오늘 74명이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가지고 하나님을 봤다고 돼 있어요. 오늘 본문 10절을 보세요. 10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기록하지도 않고 뭐라 그랬느냐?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 보좌 밑에만 기록했어요. 청옥을 편 것 같고 그냥 청명한 하늘을 봤죠. 그게 다예요. 자, 그들이 하나님을 보고 어떻게 되느냐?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를 안 죽여요. 11절 보세요. 11절 보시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다. 손을 안 댔어요. 그래서 죽이지 않았어요. 대신 어떻게 됐느냐? 11절 하반절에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그 다음에요, 먹고 마셨더라. 원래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시고 진짜 특혜를 많이 얻었잖아요. 다시요. 74명을 따로 부른 거는 서열 때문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냥 질서라 그랬어요. 그냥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가지고서 그렇게 했어요. 왜요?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야 되니까요. 그들을 질서상 그 자리에다 놓기 위해서 리더십도 주고 그래서 그들을 순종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순종하게 되죠. 74명은 대단한 사람들이 됐어요. 뭐 자기들이 잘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냥 부르시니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74명이 하나님을 봤으니까요. 이런 경우는 있지도 않은 경우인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들이 어떻게 됐느냐? 그들의 최후를 우리는 알 수 없으나 모세는 알 수 있죠. 아론도 알 수 있죠. 그리고 70명의 장로들은 아예 이제부터는 안 나와요. 잘 안 나오니까 몰라요. 70명의 장로는 백성들 가운데 있어요. 그냥 거기서 그냥 역할을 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봤다 그래서 뭐 다른 게 아니라 모세는 모세의 원래 일들을 하는 거고 아론은 아론의 일들을 하는 거고 70명의 장로들도 이제는 이름, 그 다음에 이름도 안 나와요. 무슨 말이에요? 그들이 무슨 하나님 봤다고 달라지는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특혜를 줘가지고서 봤으니 내가 하나님을 봤으니 내가 뭐 대단한 사람이다. 그런 말을 할 필요도 없어요. 그 사람들은 70명의 장로들은요, 장로의 역할을 그냥 한 것뿐이에요. 그냥 백성들 속에서. 모세는 뭐 특별히 달라졌어요? 원래 모세 일을 하는 거예요. 아론도 아론의 일을 하고. 그럼 나답과 아비후는 뭐예요? 아버지가 제사장이니까 나답과 아비후도 제사장 역할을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가 또 나와요. 레위기에 나오거든요. 여러분 레위기 10장 한번 가볼까요? 나답과 아비후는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출애굽기 바로 뒤에 레위기 있죠. 10장에 159페이지.
바로 나답과 아비후가 나옵니다. 레위기 10장 1절부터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어떻게 했느냐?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할 때 분향을 하는데 이렇게 했어요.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서 분향했어요. 자, 나답과 아비후가 분향을 할 때 <clears throat> 하나님이 명령한 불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명령한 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향로에다가 담아서 분향을 했어요. 하나님이 명령한 것도 안 들었어요. 지 맘대로 했어요. 여러분, 이럴 수 없다 그랬잖아요. 보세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지저분하게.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게 훨씬 더 좋아요. 안 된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이걸로 하라 그랬으면 이걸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 왜 그걸 받아요? 그건 별로 좋지도 않은데 이걸 받으세요. 내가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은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 클 때, 작은 아이랑 큰 아이랑 클 때 그 아이들이 가지고서 장난감 가지고 놀아요. 그런데 장난감 가지고 놀다가 이제는 조금 크니까 6.25 카드, 이렇게 네모난 카드를 가지고 놀아요. 그 돈을 주고 사가지고 카드를 가지고 놀아요. 그래가지고서 제가 이제 아는 척을 해요. 야, 니네 좋겠다. 너무 좋겠다. 여러분, 제가 좋겠다 그러면 진짜 제가 좋아서 좋겠다 그래요? 아들이 좋겠다. 야, 정말 이거 얼마나 좋아. 막 그러니까 애들이 막 좋아가지고 난리예요. 막 이거 너무 좋은 거라고 막 해요. 그래서 내가 야, 좋겠다. 아빠 하나 줘. 그러니까 얘들이 안 된대요. 안 된대요. 끝까지 안 된대요. 아, 아빠 줘. 그래서 막 죽는 소리 하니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찾는데 보니까 제일 후진 거, 그거 하나 찾아서 인심 쓰듯이 줘요. 여러분, 제가 제일 좋은 거 주면 기뻐요? 제일 후진 거를 줘요. 그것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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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면서 기뻐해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드리는 것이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냐고요. 우리 인간의 수준하고 하나님의 수준이 다른데 애들이 좋다 그래서 야, 좋겠다 그러면 진짜 좋아서 좋겠다 그래요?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걸 해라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하나님 그 불을 그거 말고 다른 거 할게요. 그래서 나답과 아비후가요, 하나님 보고 왔잖아요. 하나님 보고 와가지고서 하나님 이거 그거 말고 이 다른 불로 할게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분향을 했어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보세요. 2절 보세요. 분향했더니 어떻게 되느냐? 2절 보세요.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다시요? 나답과 아비후가 지금 방금 얼마 전에 뭐 하고 왔어요? 하나님 보고 왔어요. 하나님을 만났어요. 누구도 만나지 못하는 하나님을 만났어요. 대단한 거 아니에요? 안 대단하다니까요. 하나님 만났다 그래서 뭐가 달라져요? 다시요? 하나님 만났다고 해가지고 모세가 뭐가 달라졌어요? 모세는 원래 모세 일을 하는 거고요. 아론은 원래 아론의 일을 하는 거고요. 70명의 장로들은 이름도 이제 안 나온다니까요. 그거 보고 나서 끝이라니까요. 그냥 그대로 자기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봤다고 그래서 뭐가 달라지고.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아요. 우리 몇십 년 전만 해도 부흥회 많이 했으니까요. 부흥회 많이 해가지고 저도 부흥회 엄청 쫓아다녔어요. 특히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2학년 때는요, 부흥회, 제가 살고 있는 그 도시에 부흥회란 부흥회는 다 갔어요. 막 고등학생이 학교를 공부를 안 하고 부흥회는 부흥회 다 갔어요. 얼마나 은혜 받는지 몰라요. 부흥회 다 갔는데, 여러분 한 번 은혜 받으면 그걸로 끝이에요? 은혜 받았으니까? 시간 지나면 그 은혜 어디 갔어요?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 가지고 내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면 되는 거지. 뭐가 특별해요? 하나 특별한 거 없어요. 나답과 아비후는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그런데 분향할 때 하나님께서 이 불로 해 그랬더니, 아이 뭐야, 자기가 좋아하는 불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분향하면 하나님 기뻐하시냐고요. 그거 분향했다가 보좌로부터 불이 나와서 그냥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불이 나와서 거기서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끝이었습니다. 자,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4절 보세요. 레위기 10장 4절에 보면 모세가 말합니다. 모세가 아론의 삼촌이에요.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 둘을 불러가지고 그들에게 이르되 뭐라 그러냐면, 나와서 너희 형제들 나답과 아비후죠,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그래서 메고 나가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나답과 아비후를 메고 나갔어요. 친척이 메고 나간 거죠. 왜요? 거기는 그 성소니까 아무나 못 들어가거든요. 제사장 가문에서 들어가야 되니까요. 자, 5절 보세요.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6절 모세가 이렇게 말했어요. 누구한테 말하느냐? 아론에게 말했죠. 그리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누구예요? 셋째와 넷째죠. 자기 형이 죽었어요. 형들이 죽었어요. 자기 아들이 죽었어요. 그런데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뭐라 그러냐면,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뭐 하지 말라고요? 애곡하지 말라고요.
곡하지 말라고요. 장례 치르겠다고 내 자식 죽었다고 내 형 죽었다고 곡하지 말래요. 6절 하반절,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너희들 머리 풀고 그리고 옷을 찢으면 어떻게 돼? 너희들도 죽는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아론은요 자기 자식 죽었는데 곡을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덤볐다가. 7절 보세요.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아예 나가지도 말래요. 그 밖에까지, 회막이면은 성전이죠, 성전. 이게 진영 밖으로 나갔거든요. 자기 자식 죽은 시체 앞에도 못 나갔습니다. 아예. 여러분, 하나님을 만났다고 뭐가 달라져요? 자, 본문으로 돌아봐요. 본문으로 돌아와서 다시 보세요. 10절을 다시 보세요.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때 74명이 뭐 했느냐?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뭐 대단한 일 했잖아요. 대단한 일 한 것 같죠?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 머금고 사는 게 중요하지, 그걸 유지하고 사는 것이 중요하지. 뭐 그때 은혜 받았으니까, 여러분 누구든지 교만하면 끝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 끝이에요. 예외가 어디가 있어요? 목사는 목사니까 그래요. 나답과 아비후도 제사장이에요. 그 자리에서 꼬꾸라져 죽었어요. 불에 맞아 죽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됐잖아요. 원래 아론의 네 아들이 있는데 오늘 말했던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인데, 아니 산에 올라갈 때 하나님께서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안 불렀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이런 생각 하지 않겠어요? 아니 왜 형들만 불러? 아, 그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지. 엘르아살과 이다말 했다가 그런 말 했다가는 아마 하나님 앞에 번개 맞아 죽었을지 몰라요. 그런데 형들만 불렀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형들이 다 죽었어요. 그래서 아버지 뒤를 누가 이어요? 형들이 있는 게 아니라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이어요. 그래서 그 뒤에 보면 계속해서 보면 이스라엘의 족보 중에 제사장의 족보를 누가 잇느냐? 아론의 족보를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이어요. 나답과 아비후는 죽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받았다 그래서 그게 다가 아니에요. 은혜 받은 것으로 끝이 아니라 은혜 받았으면 그 은혜 값을 하고 사는 거예요. 끝까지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을 기억하고 그대로 살면 돼요. 자, 12절 볼까요? 본문 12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이제는 모세만 따로 불렀죠. 산에 올라라고요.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내게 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기록한 돌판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들은 어떻게 되느냐? 나머지들은 자, 13절 14절을 보시면 모세가 나머지 73명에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내가 없는 동안에 아론과 훌이 있으니까 당황하지 말고 있으라. 그래서 그들은 기다리는 동안 모세가 올라가서 십계명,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하신 돌판을 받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하나 생각할 게 있습니다. 74명은 우리가 누군지 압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제 설교를 많이 듣다 보니까 74명을 알겠죠. 누구누구죠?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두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와 그 다음에 70명이죠. 장로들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13절을 보세요. 13절에 보시면 모세가 누구와 함께? 그의 부하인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74명 기록되어 있었는데 사실은 한 명이 더 있었다. 누구요? 여호수아가 더 있었다. 근데 여호수아는 이름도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왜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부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모세가 가는 곳에는 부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거예요. 여호수아는요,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사람이에요. 이름도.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우리 그렇게 찬송가 부르는데 진짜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사람이 여호수아예요. 하나님을 가서 직접 보지 않았겠어요? 근데 그 자리에 여호수아도 있었는데 여호수아는 이름도 기록되지 않아요. 여러분, 기록되면 뭐 할 것이고 안 되면 뭐 할 것이고 보면 뭐 할 것이고 안 보면 뭐 할 거예요? 간단한 거예요. 신앙은요, 보고 안 보고가 아니에요. 내게 주신 은혜를 머금고 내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신앙이지. 뭐 특별한 것을 막 받고 뭐 특별한 은혜가 있고 뭐 전혀 그렇지 않아요.
모세를 얼마나 대단하냐? 15절 보세요. 모세가 산에 오름에 구름이 산을 확 가려버리죠. 그래서 시내산이 구름에 확 가려졌습니다. 아예 시내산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여호와의 영광이 16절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그래서 모세만 따로 하나님께서 불러서 거기서 일곱째 날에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17절 산 위의 영광이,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그 구름으로 둘린 산 위에, 그 산 위에 맹렬한 불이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고, 18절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그래서 모세가 구름 속으로 확 들어가서 안 보였습니다. 며칠 동안? 40일 동안. 십계명을 받는 40일 동안 안 보였습니다. 모세는 참 특별하죠. 아니요. 그게 아니라 모세는 그런 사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별한 게 없습니다. 누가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다만 내게 주신 사명이 다를 뿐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사명이 있잖아요. 저는 저의 사명이 있는 거고, 목사가 특별해서 무슨 사명을 받은 게 아니라요. 저는 그냥 저의 사명을 받은 겁니다. 교만할 이유 없고요. 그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명령대로 하면 되는 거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불이 있으면 그거 가지고서 그대로 하면 돼요. 좋든 나쁘든 그거 그냥 명령에 순종해서 따라가면 되는 거지, 내 뜻대로 하면 불이 나와서 그냥 그 자리에서 죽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내게 주신 사명이 있다는 거, 그리고 내게 주신 은혜가 있다는 거 기억하고 그 사명 감당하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가 또 힘을 내고 참 소망, 참 사명, 참 순종, 그걸 기억하면서 주신 복을 끝까지 누리며 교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주신 분깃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오늘도 기도하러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기도 간절한 마음의 손을 들어 응답해 주시기 원하며, 특별히 하나님 기도하고 기도하보니 요즘 교회에 이렇게 저렇게 아파서 투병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나약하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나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하오니 오늘도 아파서 투병하는 분들 한 분 한 분의 그 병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투병하는 가운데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혹여라도 투병하다가 신앙 잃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옆에서 지켜보며 기도하는 가족들이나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셔서 하루속히 건강한 모습으로 다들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힘이 되기를 원하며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